2022년 10월 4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석 등 귀중품을 훔치고 고령의 여성 22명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빌리 케미어미르에 대한 3차 재판이 어제 시작됐습니다. 리차드 피셔 전 달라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상 계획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텍사스의 산업용 빌딩 건설률이 전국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가 국가별 코로나19 여행 제한 권고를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보석 등 귀중품을 훔치고 고령의 여성 22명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빌리 케미어미르에 대한 3차 재판이 어제 시작됐습니다. 어제 재판에서 검찰은 한 사망 사건에서 나온 케미어미르의 DNA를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49살의 케미어미르는 87살의 메어리 브룩스 살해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그는 81살의 루디 해리스를 살해한 혐의로 지난 4월 유죄를 받았고 가석방 없는 종신형에 처해졌습니다. 이번 재판에서 브룩스 사망과 관련해 케미어미르의 유죄가 인정되면 가석방 없는 두 번째 종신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리차드 피셔 전 달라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상 계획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피셔 전 총재는 어제 CNBC와의 인터뷰에서 아직 경제가 인플레이션 압력, 특히 임금 물가 상승의 악순환을 소화시키지 못한 것 같다며 통화정책이 경제에 영향을 미치기까지 시간이 걸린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연준이 긴축의 강도를 완화시킬 수 있겠지만 금리 인상 계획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을 것이라며 미국은 인플레이션 문제를 겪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피셔 전 총재는 비록 미국이 인플레이션 문제를 일으켰다 하더라도 세계를 이끄는 중앙은행으로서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의지를 보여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텍사스의 산업용 빌딩 건설률이 전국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회사 쿠시맨 앤 웨이크필드에 따르면 올해 3분기 말 DFW 지역에서 7,600만여 스퀘어 피트의 창고용 유통 공간의 건설이 진행됐습니다. DFW 지역의 산업용 빌딩 개발은 지난 몇 년 사이 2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다만 시장 분석 전문가들은 광풍 같은 빌딩 공간 개발이 수개월 내에 둔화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어 사용자들의 강한 수요와 공급 약화가 지배적인 상황에서 임대료율은 내년까지 계속 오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북텍사스 지역의 유통시설 공간 임대가 급증한 것은 전자상거래 증가와 지역 인구가 크게 증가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국가별 코로나19 여행 제한 권고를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CDC는 코로나19 검사 및 발병 사례를 보고하는 국가가 점차 줄어 여행 위험을 평가하는 능력이 제한되고 있다며 더 이상 여행경보 국가 목록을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감염자 보고가 축소된 데 따른 결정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전 세계에서 약 1,400명이 매일 코로나19로 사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팬데믹 이전 상황으로 점차 정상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평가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대통령실이 영빈관 신축을 사실상 포기하고 외국 정상 방한 시 용산 청산의 시설을 연회장 등으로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북한이 4일 동쪽으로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북한이 4일 발사한 중거리 탄도미사일이 일본 상공을 통과하자 일본 열도가 한바탕 긴장 상태에 빠졌습니다. 러시아 국방부의 핵장비 전담 부서의 열차가 우크라이나 전방을 향해 이동하는 모습이 지난 주말 사이 러시아 중부 지역에서 포착됐습니다. 지금까지 10월 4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 최윤준이었습니다.